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의 도원결의입니다. 오늘 저희가 하려는 게 뭐죠?
저희가 그 학교 시험 기간 아니겠습니까?
네.
시험 기간인데 이제 오늘 재영이가 시험을 두 개나 봤어요.
네. 아, 맞아요. 어제 밤샜잖아요.
밤샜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서 자고 있습니다.
네. 아, 사무실?
평소 원래 얘가 잠귀가 되게 밝은 스타일이거든요.
네.
아까 깨워도 잘 안 깨더라고요.
아, 돼지가?
그래서 제, 재영이가 사실 그 저녁에 저녁 먹을 때 깨워달라 했어요.
막 같이 먹자 그래서.
같이 먹자고. 근데 깨워도 안 일어나니까 즉흥적으로다가 우리 둘이 재영이 잘 때 맛있는 거 먹는 거죠.
네. 네. 아, 몰래?
몰래.
이재영 자는데?
그치 그치.
어, 걸리면 큰일 나겠네요.
작살이죠. 먹, 먹는 거 예민하잖아요.
<laughs> 아, 그러면은 지금 사무실에 지금 들어가가지고 이제 돼지 새끼가 잠을 자고 있으니까 이제 <laughs> 예? 저 돼지가 깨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맛있는 거를 한번 몰래 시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That's right.
오케이. 그러면 바로 게이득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에요.
네. 여기가 지금 삼대장 사무실인데요.
보시면 삼대장.
삼대장. 네. 여기 안에 지금 그 흉폭한 멧돼지가 자고 있으니까 조심히 문을 여세요.
알겠습니다.
큰일 납니다, 진짜로.
아, 근데 이게 철문이라 가지고 끼기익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네. 조심히 열어, 진짜로. 조용히, 조용히. 자, 이제 카메라를 설치하자. 카메라. 삼, 삼각대. 조용히, 조용히.
됐어, 됐어, 됐어. 조심해.
이제 형이 좀 시켜주세요.
어?
나도 못하겠어.
번호가 여기 있어. 세트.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국민대학교 체육관 그 여기 그 garlic and garlic 세트 그 치킨을 양념치킨으로 바꿔서 하나 가능할까요? 네. 네? 아, 미디움으로 하겠습니다. 미디움으로 해서 카드 결제로 좀 하겠습니다. 네. 아니, 잘 못 알아들어요. 어떻게 깼어?
깰 뻔했어. 와, 깊, 깊게 잠들었나봐요.
배달이 올 때까지 좀 기다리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볼 때는 쉽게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또 먹성이 좋은 돼지다 보니까 냄새가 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일단은 저기 그 젊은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기 옆에 창문으로 음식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턱이 세 개로 접혀 있네요. 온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네. 이만 사백 원이세요.
그러니까 막 들어오시네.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일단 살짝 깬 것 같기도 한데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조용히 조용히 가봅시다.
은박지 뭐야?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심해.
골라주나요?
아이씨, 이거 뭐야? 알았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치킨 피자는 피자나라 치킨 공주의 garlic and 양념치킨 세트입니다.
오케이. 닭날개
피자. 와, 역시 몰래 먹어야 제맛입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 몰래 과자 먹듯이. 네. 너무 쩝쩝거리면 안 돼요.
의외로 수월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안 열어요. 절대 안 열어.
아, 진짜 맛있다.
이지영 거까지 다 먹겠습니다.
재영 누나 떡볶이까지 잘 먹을게.
아니 근데 아까 어떻게 안 깰 수가 있지 진짜. 살짝 깼는데 그냥 귀찮아서, 아, 귀찮아서 개이득이네요. 아 놀래라 씨. 이쪽으로 고개를 돌렸어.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서 이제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요. 빨리 먹고 해치우죠. 아, 소화 안 될 것 같아. 나도 아, 너 또 할 뻔했어. 이 정도면 깬 거 아니야 그냥. 좀 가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팬티 보일 것 같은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이거 먹어.
니 너
아 배고파 씨. 아.
아, 남겨놨어, 남겨놨어.
왜 두 개 먹어?
니, 아, 니 본이 자길래.
일부러 니 것 좀 남겨놨어.
어.
아 배고파 일단. 씨.
어디 가요, 형?
아우.
어?
일로 와.
어. <laughs> 나 다 먹었어.
어?
다 먹었다. 시험 잘 봤냐?
망했죠? 몇 시간 잔 거야?
니 몇 번 깨웠는데 안 일어나.
나 배고파서 깼어.
응.
배고파서.
응.
아까 깨긴 했는데 아우 너무 졸려가지고 못 일어났어.
먹고 뭐하게?
우리 스트리밍 해야지 스트리밍.
아, 오늘 씨름이 안 날구나. 너 씨름 뭐하냐?
이것도 처먹어야죠.
그만 좀 처먹자.
신제품 없나 신제품?
신제품 킬러? 삼대장 리뷰어?
어차피 이걸로 배 안 차니까.
반스 멋있는 거 입었네.
줄무늬?
뭐야 브랜드? 캘빈 클라인?
아, 머리 아파.
모르겠어. 이거 유니클로에서 샀나?
어.
가성비 좋은 거네.
꽤 비싸요 유니클로도.
<laughs>
또 스트리밍하고 편집해야 되네. 오늘 거의 밤샘 아닌가?
밤새야지.
오늘도 밤새고 내일도 거의 야자. 거의 이라고 할 수 있어.
그치? 이지 거의.
다 먹었네?
음.
아, 와 지옥이다 진짜 오늘.
진짜 지옥이다.
리얼 헬이다 헬.
진짜.
물 좀 먹고.
바지 입고 나가 미친놈아. <laughs> 또라이 아니야 저거.
커버 있어.
많이 좀 떠줘. 나도 먹게. 내 것도 떠줘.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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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아, 조용히 해. 사이코야 진짜. 아니, 어떻게 이걸 못 보지? 너무 자연스러웠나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나와서?
춥네.
추워.
아, 좀만 자겠습니다. 더.
한 시간 정도밖에 못 자.
어.
그거라도 자는 게 어디야? 아씨. 아씨.
아, 잘해 걸려.
아.
어우, 잘 먹었다.
잔다 씨.
이따 깨워줘, 한 시간 후.
여러분, 뭔가 개인적으로 눈치 못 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성공.